호돌이의 웃참툰. 첫 번째, 나한텐 좀 이쁘장한 친구가 한 명 있어. 어느 날 그 친구가 마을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자꾸 누군가가 뒤에서 어깨를 톡톡 치는 거야. 처음에는 시크하게 눈길조차 안 주려고 돌아보지도 않았는데 무시해도 뒤에서 계속 톡톡 치니깐 친구가 짜증이 나가지고 아, 안 되겠네 이 사람, 감히 누굴 건드려? 하고 돌아보자마자 남자친구 있어요! 라고 했는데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가지였어. 나뭇가지에 철벽을 쳤네. 두 번째, 아빠가 12월 31일 날 나가서 다음 날인 1월 1일 날 술을 먹고 들어오셨는데 들어오자마자 하시는 말씀이
딸, 1년 만이네.
라고 하셨어. 아련한데 웃겨. 세 번째, 나한텐 동생이 한 명 있는데 갑자기 숨쉬는 법을 까먹어서 응급실에 실려갔어. 그걸 왜 까먹어. 네 번째, 내 친구가 블루 블랙색으로 염색을 하려고 미용실에 갔는데 미용사 아줌마가 머리를 감겨주시다가 온화한 미소를 지으시면서 학생 블랙헤드로 염색한다 그랬지? 라고 하셨어. 좀 찝찝한데? 다섯 번째, 어느 날 피자가 너무 먹고 싶어서 집을 가는 도중에 피자 가게에 전화를 했는데 갑자기 콤비네이션 피자가 땡겨가지고 전화로 말하려다가 급한 나머지 내비게이션 피자 주세요! 라고 했어. 여섯 번째, 치킨집에 주문을 하려고 전화를 걸었는데 문득 치킨 이름이 생각이 안 나서 끙끙대다가 번뜩하고 떠올라서 바로 살 없는 치킨 있죠?
뼈만 드시게요?